존경하는 김희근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홍남표 시장님을 비롯한 창원시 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전홍표 의원입니다. 민자투자 사업은 천구백구십사 년 민자유치촉진법 제정으로 처음 도입되었으며 정부가 인프라를 구축해야 하는 상황에 당장 예산상의 문제로 사업을 추진하기 힘들 때 <coughs> 민간 자본을 끌어들여 일단 사업을 시행한 후에 일정 수익률을 가져가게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창원시가 추진한 대형 민자 사업이 표류하고 있습니다. 저는 표류하고 있는 창원시 민자투자 사업의 대책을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사례로는 경남 마산 로봇랜드가 있습니다. 이 사업은 이천팔 년 김태호 경남도지사와 황철곤 마산시장 시절에 정부 공모사업으로 시작되었습니다. 로봇랜드 사업은 이십일 세기 신성장 동력산업인 로봇 산업을 집중 육성하기 위한 전초기지 조성과 통합 차원의 지역경제 활성화를 도모할 수 있는 문화 콘텐츠 사업으로 추진되었습니다. 그러나 행정적인 실수로 인해 경상남도와 창원시가 마산 로봇랜드 사업자에게 천육백육십억 원의 자금을 지급해야 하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이 중 천억 원은 원금이고 육백육십억 원은 소송 지연에 따른 이자입니다. 또 다른 표류 중인 사업은 웅동 일 지구가 있습니다. 이 사업은 민간 사업자가 일 단계 사업 중인 수익성이 좋은 서른여섯 홀짜리 골프장만 건설 운영하고 휴양 문화시설, 숙박시설, 스포츠파크 등을 조성하지 않고 십사 년간 장기, 장기 표류시킨 사업입니다. 이에 부산 진해경제자유구역청으로부터 창원시와 경남개발공사에 대한 개발사업 시행자 자격을 박탈당했습니다. 이는 개발사업자가 정당한 이유 없이 시행명령을 이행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 창원시와 경남개발공사는 민간사업자 측에 천오백억 원에서 이천사백억 원에 해당하는 확정 투자비를 지급해야 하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또한 팔룡터널 사업 역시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총 사업비 천육백팔십칠억 원 중 민간자본 천삼백구십사억 원, 경상남도 칠십이억, 창원시 이백이십일억 원을 부담하였으며 이천십팔 년 말 개통되었습니다. 그러나 초기에 잘못 예측된 통행량으로 인해 통행 수입이 예상량보다 부족해 민간 사업자는 창원시의 사업 조정 및 적자 보전을 요청하는 계획서를 제출했습니다. 민간 사업자가 파산 위기에 처해 있어 적자를 보전해 주거나 파산 환급금으로 천팔십오억 원을 달라는 이야기입니다. 창원시가 민자, 창원시의 민자 사업의 가장 큰 문제는 이익은 민간 기업이 가져가고 손실은 사회가 부담하는 구조가 끊임없이 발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우리 시는 단순 협약만으로 투자하여 사업주에 끌려다니고 혈세를 낭비하는 행정을 해오지 않았나 의구심이 듭니다. 민자투자 사업의 추진 과정을 투명하게 만들, 만들기 위해 사업 추진의 정보 공개를 확대하고 시민들의 신뢰를 높일 수 있는 체제를 구축해야 합니다. 또한 분쟁과 소송에 대한 합리적인 대응력을 갖추기 위해 사업 분야별 전문가를 보강하고 행정을 개편해야 합니다. 장기 표류하고 문제가 발생된 민자투자 사업에 몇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첫째로 사업 추진 과정의 투명성과 정보 공개가 부족했습니다. 둘째로 사업 계획의 타당성과 실현 가능성을 충분히 검토되지 않은 채 실시하였습니다. 예를 들어 팔룡터널의 예측 통행량은 크게 빗나갔습니다. 셋째, 사업 계약 시 기간, 비용, 이익 분배 등의 조건을 명확히 정확, 정의하지 않고 계약을 체결해 놓았습니다. 창원시의 민자투자 사업에 대한 대책을 마련하기 위해서는 정보의 투명성을 높이고 실현 가능성을 검토하고 협력과 지원 체계를 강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사업 효과를 극대화하고 사회적인 이익을 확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산 로봇랜드, 진해 웅동 일지구, 팔룡터널, 마산 해양신도시 등 장기 표류하는 민자 사업을 정밀 분석한 후 속도감 있게 추진해 나갔다고, 나가겠다고 홍남표 시장님은 밝히셨습니다. 잘못한 특혜 행정과 예산 낭비에 대한 책임 소재를 분명히 가려 다시는 이런 사례가 발생하지 않도록 특단의 조치를 마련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